편도체는 안정화되고 전두엽은 활성화될 때 우리의 뇌는 회복될 수 있고 진정한 내적으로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전두엽은 인지 기능을 담당하고 행동을 조절하고요. 감정을 조절하고 주의를 집중시키기도 합니다. 움직임을 조절하고 계획하기도 하고요. 언어 능력을 담당하고 기억하고 학습하는 데도 주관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중요한 전두엽이 제 역할을 하려면 편도체가 안정화되어야 합니다. 도파민 중독, 팝콘 brain 많이 들어보신 얘기죠? 도파민에 중독되게 되면 전두엽은 퇴화해요. 뇌는 사용하지 않을 때 퇴화됩니다. 여러분의 의식의 내용을 누가 차지하고 있습니까? 도파민에 자극되게 되면 일상에 반응하기 힘들어요. 천천한 움직임, 단순한 움직임 등에는 반응하기 힘들죠. 자극이 센 것에만 반응하다 보면 이 자극이 없을 때 잡념이 들어오게 됩니다. 잡념의 대부분은 걱정이죠. 무료한 상태를 피하고 잡념과 걱정이 들어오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자극적 영상이 딱 여기에 맞는 것입니다. 이 자극적인 컨텐츠는 나를 집중시켜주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집중하는 것은 아니에요. 자각이 힘들어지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가 되면 분노 조절이 힘들고요. 충동적인 상태가 되며 욕구의 조절이 힘들어집니다. 현재 가진 것에는 만족하지 못해요. 계속 더, 더, 더만 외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건강한 기쁨은 지금 현재 실제 움직임에서 일어납니다. 도파민에는 두 가지 회로가 있어요. 너무 강해서 중독되어지는 욕망 회로가 있고요. 너무 강해서 성취욕이나 목표 지향적이 되는 통제 회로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정신질환자가 많아요. 불행한 능력자인 거죠. 익숙하고 편안한 것에는 지루해지고요. 평소에는 특히 우울하고 무기력해집니다. 도파민이 너무 높아지게 되면 이를 낮추기 위해서 도파민이 멈추었을 때 반드시 우울과 무기력이 따라오게 됩니다. 이때 뇌는 사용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전두엽이 퇴화되고 기억력이 낮아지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간단히 이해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무질서한 방향으로 흐른다는 것입니다. 집을 치우지 않았을 때 어질러워지는 상태로 가는 것, 얼음이 물에서 녹는 것, 더 나아가 기체가 되는 것, 이것을 엔트로피라고 하고 모든 자연은 엔트로피가 높아지는 쪽으로 갑니다. 제가 엔트로피에 대해서 얘기한 이유는 이 도파민이 높아진 상태, 전두엽이 망가진 상태는 엔트로피가 높아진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엔트로피가 낮은 상태, 질서가 있는 상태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봐야 합니다. 도파민의 자극을 요하는 순간 고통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연의 무질서함에 역행하는 상태로 마치 처음에는 고통스럽게 보입니다. 이것은 목적 없이 계속하는 기도, 쉽고 단순한 일을 하는 것, 지루함을 견뎌내야 하는 수련, 언제 성취가 되어질지 모르는 무의미해 보이는 일상들, 이 모든 일들은 엔트로피가 낮아지는 상태, 즉 질서가 있는 상태로 가는 것입니다. 전두엽이 손상되고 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잘 자각이 되지 않는 상태의 현대인들은 이것이 마치 고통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엔트로피가 낮아진 상태는 저항이 적습니다. 몰입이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두뇌가 발달하고 장기 기억력 또한 올라갑니다. 정서가 안정되어지게 되고 지혜로워지며 한계가 없는 무한한 가능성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오는 내적인 즐거움은 강력한 마약보다 더 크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즐거움에는 부작용이 없어요. 쉽고 편한 것을 반복하는 것, 지치지 않고 계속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찾아서 계속하다 보면 오히려 에너지가 넘치게 됩니다. 이 굉장히 이완된 집중 상태에 이르게 되면 기쁘게 힘들지 않게 어려운 일이 가능해지고 천천히 하던 것들이 정교하게 빨라지며 한계가 없는 상태에 이릅니다. 계속 미래를 향해서 가는 것이 아닌 현재 지금에서 최고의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외부에서 가지고 오는 자극과 현재 내부에서 일어나는 나의 인지 작업의 차이점을 구분하시겠습니까? 이것을 경험하게 되면 어떤 일이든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존감이 반드시 올라갑니다. 저는 인간이 원래 가지고 있는 능력, 건강한 삶, 건강한 두뇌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즐겁게 자각할 수 있는 움직임들을 제안합니다. 목적 없이 성취감 없이 하는 이 움직임들이 고통스러우십니까? 멈출 수 없는 doing mode에서 나와서 이완된 집중, 자각할 수 있는 상태에 도전해 보시기를 소원합니다.